Throw someone off. Throw someone off. 야, 내일부터 추석인데 뭐 할 거냐? 뭐라고? 내일부터 추석이라고? 다음 주 아니냐? 아, 맞다, 맞다, 맞다. 미안, 내일이 아니라 다음 주다. 야, 깜짝아. 헷갈렸잖아. 자, 여기서 헷갈리다 혹은 당황스럽게 하다라는 말도 재미있는 영어 표현이 있습니다. 자, 이 표현은 바로 throw someone off 라는 표현인데요. 단어 하나하나의 뜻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Throw, throw는 던지다죠. Someone, someone은 누군가. 자, 여기서 누군가 이 자리에 뭐 당황스럽게 생각하는 그 사람을 쓰시면 됩니다. 당황스러움을 받은 사람이요. 그 헷갈린 사람이죠. 그래서 someone, 그다음에 off. Off는 뭐 바깥 혹은 뭐 끄다 키다 할 때 on and off가 있죠. Switch on, off. 그래서 throw someone off라고 하면 누군가를 헷갈리게 하다 혹은 당황스럽게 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아예 단어 하나하나의 뜻과 전혀 다른 표현이 되죠. 이 throw someone off와 비슷한 표현으로는 뭐 make someone confused. Confused는 헷갈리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당황했으면 I was confused 혹은 you threw me off. 그 상대방이 나를 당황스럽게 했으면 you threw me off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A와 B가 둘 다 대학생이라고 가정하고 한번 영어 예문 만들어 보겠습니다. A. Did you finish the homework? We have to turn it in by today, right? B. What? I thought the homework was due tomorrow, not today. Did you check the email? A. Oh, you're right. I got the email. Sorry for throwing you off. 자, 그러면 한번 해석해 볼게요. A. Did you finish the homework? 너 숙제 끝냈어? We have to turn it in by today, right? Turn it in 하면은 뭔가를 내는 겁니다. 제출하는 거. 그래서 turn it in by today. 오늘까지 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B는 당황스럽죠. 왜냐하면 B는 내일인 줄 알고 아직 안 했는데. 그래서 B가 What? I thought the homework was due tomorrow. 뭐죠? 나는 생각했어요. 뭐를요? 숙제가 내일까지 제출해야 되는 걸로 생각했죠. Due는 기한입니다. 기한. 언제까지? 뭐 제출하는 것에 대한 기한이죠. 그래서 내일까지 기한인 줄 알았는데 Did you check the email? 너 이메일 좀 체크해봤어? 했더니 A가 이렇게 얘기하죠. Oh, sorry, I checked the email. 뭐죠? 그래, 나 이제 이메일 체크해봤어. I got the email. 이메일 받았어. 뭐 교수님이나 뭐 조교분들한테 받았겠죠? 숙제가 내일까지 연기됐다고요. 그래서 sorry for throwing you off. 너 헷갈리게 해서 미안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헷갈리게 하다 혹은 당황스럽게 하다기 때문에 꼭 굳이 이런 식으로 뭐 어떤 거 제출하는 거나 약속에 대한 당황스러움은 아니고, 예를 들어서 뭐 집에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친구가 뭐 놀래켰다든지 아니면 정말 열심히 뭔가 집중하고 있는데 갑자기 놀래켜서 내가 하던 걸 중단하고 당황스러워서 아, 잠깐만, 나 뭐 어디 하고 있었더라? 이런 식으로 당황스럽게 할 때도 you threw me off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야, 당황스럽게 만들었잖아. 헷갈리게 만들었잖아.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영어 표현 마지막으로 복습하고 마칠게요. Throw someone off. Throw someone off. 나를 당황스럽게 만들었다면 threw me off 혹은 throw me off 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어 표현은 여기까지고 다음번에도 또 재미있는 영어 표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y love is strong.